쉽고 즐겁고 유익한 세법 시간 쉬운 네 번째 강의죠. 자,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양도로 보지 아니하는 사항, 양도로 보지 아니하는 사항 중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테마가 되겠습니다. 자, 공유물을 분할을 하면은 양도로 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하고 저의 집사람하고 2분의 1씩 지분이었는데 그 2분의 1 지분으로 단순 분할하는 거. 자기가 자기가 찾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양도가 아니다. 소유 지분별로 단순 분할하는 것은 양도가 아니다. 그런데 공유지분이 변경됐으면 양도에 해당한다. 자, 이 부분이 이제 뭐 간단한 것 같지만 또 시험장에서는 바로 즉답을 해야 되기 때문에 1분 안에 풀어야 되기 때문에 연습을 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을 때 갑이 2분의 1이고요. 원래 을이 2분의 1이었어요. 그런데 갑이 4분의 3으로 바뀌고 을이 4분의 1로 됐다고 이렇게 지분이 변경됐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렇게 변경됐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누가 양도일까요? 지분이 갑 지분 2분의 1, 을 지분 2분의 1이에요. 갑이 4분의 3이 되고 을이 4분의 1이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은 누가 양도가 되고 누가 취득이 될까요? 그러니까 양도가 누가 될 건가라고 판단이 안 서면 취득을 먼저 해보면 되겠죠. 4분의 3으로 늘어난 거죠, 갑은. 이거는 취득이네. 그죠? 그럼 을은 4분의 2분의 1에서 4분의 1로 줄어들었으니까 양도에 해당하죠. 지분이, 그럼 결국은 양도에 해당하려면 지분 변경은 지분이 뭐 해야 된다? 증가자예요? 지분 감소예요? 지분 감소자. 그죠? 지분이 감소한 사람. 이 사람이 양도에 해당하는 거죠. 그죠? 돈 받고 팔았을 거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혼 시 재산분할 청구. 이 부분도 이제 출제 교수님들도 사람이니까 좀 흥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자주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혼할 때 재산분할 청구권에 의한 재산분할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유물 분할로 본다는 거예요. 자기 집은 자기가 찾아간다. 결혼을 해서 부부가 쌍방이 열심히 성실하게 해가지고 재산을 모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전통적인 것으로는 우리나라는 뭐 남자는 바깥에서 여자는 안에서 살림만 하고 이렇게 이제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공동재산이 둘이 잘 이렇게 서로 아내는 집안에서 잘하고 또 밖에 나가서 남편은 돈을 잘 벌고 이렇게 해서 서로 잘 합심해서 벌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공유물 분할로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